뭔가 재밌는 일 없을까?
어쩔 수 없군. 그렇게 웃고 싶으면 이거라도 한번 써봐. 알까리폰! 무슨 얘기를 들어도 웃기는 얘기로 들려. 어때? 잘 들려?
응? 잘 들리냐니?
그게 그렇게나 웃겨?
그게 그렇게나 웃기다니.
오늘 수업 참관 잘해야 돼.
맞다, 수업 참관이 있었지.
뭐가 그렇게 웃긴 거야? 웃을 일이 아니잖아.
너무 웃겨서 배가 아플 지경이야. 아, 아.
내가 키우던 복어가 죽었어. 왜 웃는 거야, 친구 오빠? 정말 너무해.
아야야야야.
아야야야래.
노진구, 내가 넘어진 게 그렇게 고소하냐? 이 녀석 날 무시하는 거야 뭐야?
하지마.
노진구!